어떤 신주인수권부 사채라든지 그런 메자닌 발행한 어떤 발행 물량 등의 어떤 이슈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 주식으로 전환해서 시장에서 매도 물량으로 철회가 된다거나 아니면 추가 메자닌을 발행을 하면서 overhang 이슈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다산 네트웍스 같은 경우가 이런 메자닌 이슈가 있었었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이 파이브지 섹터는 이제 장비주인데 그 multiple을 몇 배를 줘야 될 것인가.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multiple은 십오 배예요. 십오 배. 그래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십오 배로 줬을 때 이천이십 년 실적까지 땡겨 맞더라고요. 제가 valuation을 해봤을 때. 근데 저희 파이브지 섹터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김홍식 애널리스트 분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물어봤었거든요. 어, multiple을 몇 배 정도로 생각하시냐 그랬더니 본인은 이십 배 정도로 본다라고 하시면서 케이엠더블유에 대해서 구만 원까지의 이제 목표가를 제시를 했었어요. 물론 이거는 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월 이일 방송에서 모든 사람이 파이브지에 흥분돼 있고, 어, 열광하고 있을 때 오히려 제가 리스크 요인을 지켜보자. 파이브지가 중요한 건 하겠는데 리스크 요인이 될 만한 게 뭘까 하면서 요런 요인들을 구체적으로 짚어드렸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파이브지 섹터를 어, 투자하실 때 투자 전략을 어떻게 제시해드렸다면, 만약에 내가 파이브지 섹터를 거의 뭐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포트에 갖고 있다면 그분들은 분명히 파이브지 섹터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파이브지 비중이 없어서 파이브지로 편입하고 싶은 분들은 홀딩 전략보다는 약식 전략을 통해서 트레이딩 전략을 가시는 게 현 시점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지금 파이브지 섹터의 어떤 흐름을 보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 항상 제가 투자 원칙 되게 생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욕심을 매도하고 공포를 매수한다. 어떻게 보면 시장과 투자자들이 흥분해 있는 그 시점이 더 갈 거라고 막 난리가 나 있는, 모두 다 그 섹터에 집중하고 있는 그 시점이 어떻게 보면은 욕심을 줄일 때, 그때가 매도 타이밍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너도 나도 다 공포에 질려서, 어, 겁을 먹을 때, 팔월 육일날 사이드카 발생했을 때 코스닥, 그때가 오히려 지나고 보니까 매수 타이밍이었죠. 요 어떤 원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투자 원칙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항상 본인이 어떤 시장이든 섹터든 종목이든 본인이 거기에 이제 너무 오리엔트 돼 있잖아요. 본인이 어떤 부정적인 요인으로 너무 오리엔트 돼 있으면 그거는 이제 시장이든 애널리스트든 본인이든 그러면 긍정 요인이 뭘까를 오히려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너무 긍정적인 요인으로 어, 오리엔트돼 있으면 오히려 부정적인 요인을 생각해 보는 게 그 어떤 리스크 관리 측면이나 어떤 수익을 꾸준히 누적해가는 측면에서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습관을, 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는 소문도 있죠. 그래서 이런 습관을 좀, 어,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내년 정도의 어떤 새로운 또 파이브 섹터의 모멘텀을 내년 정도로 보면 매도 타이밍을 어, 나는 좀 늘려놓겠다면 오히려 지금같이 파이브 섹터가 하락할 때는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연말 대주주 요건 이슈도 있고 지금 어떤 파이브 섹터에 대한 어떤 그 차트가 좀 깨지기도 했어요. 오늘 어, 음봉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폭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의 어떤 상승을 찾기는 어렵지 않을까. 근데 이제 파이브 섹터가 음, 좀 길게 멀리 본다고 하면은 뭐 매수 기회로 삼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 방송은 제가 사실은 시장 이야기를 좀 짧게 하고 오늘 에이아이하고 인공지능에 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했는데 어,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또 이렇게 많이 오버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에 관련된 얘기를 좀 더 심층적으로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매주 방송은 수요일 오후 세 시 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